저는 강아지요. 약간 귀여운 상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.
귀여운 상.
어.
근데 강아지에도 여러 강아지가 있는데 약간 <laughs> 아니 아니 궁금해서 물어보려고.
그러니까 너는 있잖아. 왜 형이 계속 말하면 왜 아, 물어봐, 물어봐, 물어봐.
아니 약간 말티즈처럼 이렇게 주둥이 짧은 강아지가 있고 원래 동물의 입은 주둥이라고 하잖아.
주둥이?
그리고 뭐 닥스훈트 이런 것처럼 긴 애들이 있는데 둘 중에 어느 쪽에 가까운 거야?
그러니까 내가 강아지가 이상형인 이유가 주둥이 때문이 아니잖아.
어.
어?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그러니까 강아지라고 하면 약간 좀 귀여운 상이니까 약간 핏불 테리어보다는 말티즈에 가깝지 않을까.
음, 음.
<laughs> 됐어요?
아, 오케이. 네, 아, 이거 너무 궁금했어.
아, 좀 이상한 것 같아요.
강아지. 아, 제가 말하는 건 쌩얼 기준.
오.
쌩얼 기준으로 저도 강아지상인 것 같습니다.
야, 너 진짜 별로다.
아니, 왜냐면 강아지상인 분들이 그 화장을 해서 고양이상이 될 수가 있거든요.
어.
오.
그래서 그 굳이 말하자면 저는 강아지상, 고양이상 둘 다 좋은데 쌩얼 기준으로 강아지상이 좋은 것 같습니다.
음.
그럼 만날 때 생으로 만났으면 좋겠어요? 강아지로?
쌩얼, 그건 또 아니에요.
어, 그러면 만날 땐 고양이로 만났어.
네.
근데 갑자기 쌩얼을 보려면은 어쩔 때 쌩얼을 봐야 될까?
네. 뭐 어쩔 때 쌩얼을
어. 아, 그러니까 너가 좋아하는 강아지를 보려면 어떻게 해야 돼?
그래서 눈 화장에 따라 또 그래서 이미지가 확 달라지는 것 같아요.
그러면은 강아지인데
근데 강아지. 음.
화장을 하면 고양이 상이었으면 좋겠다?
그건 아니고 그냥 강아지상이었으면 좋겠다.
아, 이쁜 사람?
그거는 당연하죠. 그 예쁘고 착한 사람은 당연한 건데.
오. 계속 바뀌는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는. 근데 요즘은 무쌍이 이상형인 것 같아요. 저는 예전에는 어렸을 때는 막 외형에 약간 좀 집착을 했던 것 같아요.
음,
아, 그러니까 집착이라기보다는 관심을 가졌던 것 같아요.
음,
약간 눈이 갔던 것 같은데 요즘은 약간 도화지 같은 사람?
음.
도화지 같은 사람.
뭔지 알 것 같아.
도화지. 도화지가 이뻐요?
수수하게 예쁜 사람.
아니지. 펜시점을 갔는데 도화지를 보고 이쁘다고는 안 하잖아요. 그러니까 뭔가 성격을 더 보는 것 같은데 거기서 약간 쌍꺼풀이 있으신 분은 좀 더 눈을 더 보게 되더라고.
음.
무슨 말이야?
무슨 말인데요? 근데 무슨 말 하고 있어요?
<laughs> 지금 형이 무쌍.
저 약간 속상해요.
아, 그러네. 약간 속상해.
어. 보여? 어.
이렇게 하면 뭐야.
보이지? 어, 이거 약간 속상해.
한 이렇게 한 15cm 정도 가야 보여.
<laughs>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. 어, 뭐라고? <laughs>
저는 쌍꺼풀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.
음.
제가 좀 있어가지고.
어디? 오, 어디서 했어?
안 했어요. 근데 뭔가 있는 게 뭔가 거울 보는 것 같고, 그래가지고 좀 더 친숙하더라고요.
아, 약간 비슷한 사람을 좋아하는구나. 너랑 약간 닮은 사람?
맞아요, 맞아요. 맞아요. 저는 약간 저랑 좀 비슷한 사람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
오. 음.
아,
키는 비슷한 사람보다는 키 저는 저희 어머니가 키가 <laughs> 150이시거든요.
왜 웃어요?
되게 귀여우세요. 아담하고. 근데 그래서 그런지 키 150 정도부터 한 저보다 비슷하거나 그래도 상관없는 것 같아요.
180? 오, 180.
네.
180.
네. 그래서 키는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.
저는 딱 기준이 하나 있어요. 저보다만 안 크면 돼요.
음,
진짜 저는 저보다 크신 분을 보면 그냥 아예 이성으로 매력을 못 느껴요.
음.
예, 왜냐면 제가 이제 키가 큰 편이 아니다 보니까 그렇다고 해서 이제 또 자식을 생각했을 때는 저보다는 행복했으면 좋겠어요.
자식까지.
아, 약간 진짜 그게 있어요. 이게 있어요. 어쩔 수 없이 키가 약간 그리 크지 않다 보니까 그러니까 저보다만 안 크신 분? 그러니까 저보다 크신 분 빼고는 다 키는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.
근데 자식이 강진님보다 행복하려면 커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아닌가?
클 수 있잖아요.
누가?
뭐가?
근데 형이랑 저랑 다 지금 20대 이제 후반이어가지고 저는 그래서 연하가 좋은 것 같습니다.
몇 살 아래까지?
근데 그 일단 일방적인 생각으로는 성인부터는 다 괜찮지 않을까요? 아, <laughs> 근데 그 분이 괜찮다면.
진짜.
근데 성인부터는 뭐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고 생각하는데.
저는 동갑 아니면 연상이요.
음.
어, 연상 몇 살까지?
연상 저는 5살까지.
오.
저는 그 결혼의 꿈이 좀 있어서 <laughs> 그냥 왜 웃냐고.
아. 그쵸, 결혼에.
결혼의 꿈이 있는데 그냥 저는 준비가 서로 준비가 되면 결혼을 항상 하고 싶은 마음이 크기 때문에 그래서 동갑 아니면 연상, 그러니까 결혼 이런 거 다 빼고 그냥 연상이나 동갑이 좀 더 이성적으로 매력을 느끼는 것 같아요.
음.
음.
헤어스타일도 그냥 그분에게 어울리는 거면은 다 상관없을 것 같은데요.
제 욕심에는 단발을 보고 한 번씩 이제 제 돈으로 붙임머리를 해주면 되지 않을까.
와,
음, 그러면 그럼 너무 행복할 것 같지 않아요?
머리는 근데, 음, 그죠.
다 가능하잖아요.
머리는 근데 중요하지 않아요. 해완얼이라고 완성은 얼굴이다.
헤어의 완성은 얼굴.
그래서 뭐 정말 마음에 드는 분이 무슨 머리를 하던
저는 확실히 이상형이 연예인 중에 있거든요.
뭐,
어,
아, 연예인은 아니고 김이나 작사가님 아세요?
어,
아,
완전 이상형이에요, 제.
아, 근데 뭔가 딱
아,
예, 뭔가 그분이 말씀하시는 걸 들었을 때,
알아들었어.
음,
정말 멋진 분이다 라고 생각했는데, 만약에 내 이성이 저런 마인드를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너무 멋지고 약간 이성적으로도 매력을 느끼겠다, 내가.
음, 음.
그리고 제가 그렇게 되려고 노력할 것 같아요. 그게 좋아요.
아, 형 약간 그, 형도 외모가 아니고 사람의 약간 그런, 저도 약간 그렇습니다.
사실은, 사실은 요즘 마음가짐이라던가 그 사람의 약간, 어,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? 이거, 그치.
가치관?
가치관?
그 사람의 가치관이 저랑 맞는 사람이 이상형인 것 같아요.
중요하지, 중요하지.
아니면 제가 배우고 싶어요.
음,
그 정도로 멋진 사람?
맞아요. 저도 딱 외모에 대해서만 얘기하는 게 좀 어렵기도 한 게 그 마음이 가는 사람이 있으면은 그냥 그 사람이 다 좋아 보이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뭔가 저도 모르겠어요.
음, 음.
제 이상형이 뭔지 사실. 포인트.
아, 저 있어요.
아, 나도 있어.
저는 목소리.
아,
목소리에서 매력을 좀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. 그 목소리가 주는 힘이 요즘 뭔지 알 것 같아요.
음, 음,
예. 행복해요.
음.
목소리가 좋으면.
아, 약간 좀 알 것 같아.
어떤 목소리가 좋으세요?
김이나 작사.
아, 뭔가 좀 차분하고,
차분하고, 그 약간 좀 차분한 톤? 좀 많이 선호하는 것 같아요.
음,
목소리?
저는 눈. 근데 정확히 말하면 눈빛. 뭔가 눈을 마주칠 때 그 약간 좀 그 사람이 성격이 좀 보이거든요. 저는 눈을 딱 마주쳤을 때 되게 뭔가 맑고 긍정적인 그 눈빛이 좋은 것 같아요. 거기서 이제 포인트.
음.
음?
어, 나는 완전 공룡이지.
나는 고양이상이야.
나 약간 랩터지.
나 이렇게 하면 고양이상.
아니지? 나는 완전, 뭐라고?
고양이상. 그냥 이렇게 하면은 강아지상인데 이렇게 하면 강아지.
야, 고양인데 시비 많이 걸리겠는데? <laughs>